핵쟁이.
저 이 친구 화면 보고 있거든요.
예.
어.
그리고 방송을 <laughs> 그리고 한번 녹, 녹화를 한번.
<laughs> 온다.
<laughs>
어. 뭐야?
어, 뭐야?
어디서 쏘는데?
누웠다. 아이고, 친구 누웠다.
아!
아, 잠깐.
야, 쟤도 핵인가? 준아, 일단 한 명 남았어. 한 명 기절시켰어. 한 명 기절시켰어. 어, 왼쪽.
핵인가?
아닌 것 같기도 하고. 어, 야, 나, 빠- 어, 빨리 죽는다. 아씨. 어, 나 죽는다. 안 돼.
아, 씨발.
나, 나, 나. 아. 오케이, 나이스.
아, 아, 씨발, 또 있어. 아.
까비.
아, 쏘리, 쏘리.
핵, 핵을 껐어, 이 새끼야. 아.
<laughs>
저,
고생하셨습니다.
에. 아, 이런 식으로 핵인 걸 안 들키려고 한 번씩. 아니야, 이게 잘하는 거 아니야. 분명히 움직이면서 쏜 거 아까 봤어.
예, 예. 그리고 지금 녹, 녹화했어요.
<laughs> 예.
하고, 제, 그,
사오 바오.